금낭화입니다. 너무 예쁘죠? 아이고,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는지 정말 예뻐요. 여기는 일월산입니다. 일월산에 드라이브 왔어요. 이 앞에는 개울가고요. 너무 예뻐갖고 향기도 좋고 공기도 좋고 이렇게 좋은 날 하우스에서 <laughs> 일하기 싫어서 도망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이 자연과 함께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요 아이는 매화꽃 같은데요. 여기는 추워가지고 아직도 매화꽃이 있네요. 매화꽃도 있고 벚꽃도 있고 저기 이름으로 하얀 꽃나무, 오래된 나무인데 엄청 늘어져 갖고 밑에까지 내려와 있네요. 정말 멋지죠? 아이고, 향기가 얼마나 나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좋아요, 여기요. 너무 아름다운 거, 예쁜 거. 일월산 치유의 숲이에요, 여기. 정말 좋습니다. 이 향기를 보내줄 수 있으면 너무 좋겠어요.